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스터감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 미스터감 도시 한번 말해줘요.
네, 도시입니다.
아, 좋습니다. 네, 오늘은 일 대일 능력자, 우리 도시가 능력자 처음 한다고 해서 즉석에서 <laughs> 준비했는데, 네, 그럼 한번 그냥 체험판이라고 하고 한번 해보죠.
네, 네,
네.
네,
그럼 바 스타트 하면은 시-, 시작이 될 거예요.
네,
자, 기다리세요. 능력은 거기 쓰는 게 나올 거예요. 아, 쓰-, 나올 거야, 나올 거야.
네.
네, 그렇죠. 네. 음, 음, 팀별, 팀별 그냥 우리 하자, 그냥. 그거 하고.
그래.
어, 오류 발견. 잠깐만. 아, 좋았어.
아, 능력 좋은 거 걸렸으면 좋겠다.
네, 좋습니다.
윤나님이 만들었네.
네. 바 help를 쳐봐. 영어로.
잠깐만.
이렇게, 이렇게.
와, 음,
알지? 어, 그리고 거기 아마 설명이 써있을 거야. 그리고 네가 그 능력이 마음에 안 들면 바 no를 눌러.
어, 어, 잠깐만. 어허허허.
좋은 건가?
잠깐만.
오케이, 난 좋은 거야.
와, 하하.
괜찮아, 그래. 좋은 거야?
잠깐만, 별로?
그리고 바 no를 눌러. 아, 좋아. 그리고 이제 그게 나올 거야. 템이 나올 거야.
잠깐만.
오, 사, 삼, 이, 일. 아, 좋아. 잠깐만. 어, 잠깐만, 니, 잠깐만. 이러면 안 되거든? 예, 예, 예. 잠깐만, 일로 와. 잠깐만, 일로 와. 이게,
어,
잠깐만. 이게 플러그인이 옛날 건가 보다. 좋았어. 자, 거기 가만히 있어봐. 원래 이게, 자, 철갑옷 입어.
응,
원래 인챈트를 하잖아.
응,
자, 철검. 고. 철개, 철개, 철개.
응, 철괴. 나 철괴, 금괴도 주나?
어, 큰 게 주지.
어.
그리고, 잠깐, 나도 꺼낼게.
근데 능력이 좀 신기하거든?
어. 그리고 잠깐, 인챈트 해야 되지, 인챈트.
어.
책장이, 어딨니? 자, 가져와봐. 가빠에다 인챈트를 해야 되니까.
와요.
능력은 비밀로 해야겠지?
당연하지. 끝나고 밝혀, 끝나고. 그리고,
내 능력이 아주 신기하거든.
깨모 아니지.
어, 아니지.
그러면은, 엑스피, 셋, 구구구구구구구구, 시티. 어, 어. 이렇게 쳐. 이렇게. 잠깐만.
뭐라고?
이렇게. 아이고, 나 계속 한글이 쳐지. 구, 여덟 번. 그럼 엑스피가 나올 거야. 그럼 인챈트 할 수 있어.
어,
아, 크크크.
어, 아,
아니다. 그 가죽 갑바 벗어.
어, 엑스피.
버려, 쓰레기야.
잠시만, 잠시만.
야, 하나씩 더 줄게. 철갑바.
됐다.
쓰레기가 나오면 다시 인챈트해.
응. 어.
어, 팔, 칠.
아, 쓰레기야, 이거.
그래? 그럼 다시, 다시.
잠깐만, 뭐, 아, 이거 잘했다. 아, 똑같이 또 쓰레기인 거 나와서 그냥 이거 써야겠다.
<laughs> 그럼 어쩔 수 없- 두 번, 두 번만 딱 할 수 있어.
그래. 아주 똑같은 게 나와서 숫자까지. 어, 잠깐만, 이거 좋은데?
아, 진짜? 그럴 확률이 많나?
와, 이거 좋은데, 이거?
그래? 오케이. 이게 바지하고 신발을 좀 다시 합시다. 시, 아, 투구, 투구, 투구. 신발이래. 오케이, 괜찮아. 검은.
잠깐만, 철도, 철, 철, 철칼도 인챈트 해야 되지.
그래, 버린 거 이거 뭐 먹어도 되는데 다 쓰레기여서.
어.
아, 철개 하나 있어야 되지. 너 철개 있지?
오, 어, 오, 어, 잠깐만, 나 쩔, 아, 이거.
야, creeper!
이거 사기인데?
잠깐만. 잠깐만.
어, 잠깐만, 내가 왜 철검을 버렸지? 흙을 버리려 했는데.
인챈트 다 했어?
어, 인챈트 다 했어. 근데 왜 안 먹어지냐?
어, 내가 먹었어.
주세요.
먹었어?
어, 어,
그러면은, 가자. 철개 있지, 철개.
그래. 어,
오케이.
잠시만.
어, 철개 꺼낼게. 잠깐만. 자, 이제 멀리 흩어져. 그냥 아무데나 가.
그래.
맵 밖으로 나가지 말고. 나무 밖으로 나가지 말고.
이거 블럭 부셔도 되나?
어, 부셔도 돼. 근데, 어, 그렇게 부서졌는데 땅 밑에 숨지 마.
어.
어차피 때, 어차피 이게 뭐 그렇게 저 초반 일 분 해줬는데 일 분부터 우리 싸우는 거야. 알지?
와! 와! 으아! 야, 이거, 와. 내 능력 쩔 좋은데?
그래? 아, help야?
흩어지자.
그래.
잠깐만, 소리 너무 크지?
뭐?
소리 너무 크지? 나, 그 마크 소리 안 크나?
어, 안 커.
어, 됐다.
돼지고기. 잠깐, 니 먹을 거 안 줬다. 나 니 뒤에 있어.
어,
여기. 오케이, 오케이. 자, 컴.
감사합니다. 어.
자, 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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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야, 나 진짜 쩔었어, 방금 전에.
그래? 자, 멀리 흩어지.
초반무적.
자, 싸웁시다.
와, 싸운다.
능력 어떻게 쓰는지 써있지?
잠깐만, 능력, 잠깐만, 능력 좀 쓸게.
나한테 써야지. 공격하는 능력이면.
이게, 이게 능력이 나한테 쓰는 능력이야.
아, 그래? 뭔가 버프인가 보지? 기다려.
잠시만.
능력 썼어?
잠, 잠깐만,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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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 만들어내는 능력이구나. 달걀 파먹. 나 능력 보여줄게. 이거야.
와, 야, 야, 야. 에, 에반 듯?
아파? 잠깐만, 독 걸렸다.
잠깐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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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laughs> 이게 내 능력이야.
나,
신기하지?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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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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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안 돼.
야, 나 너무 뜨겁다. 아, 됐다.
또 걸리게 해줄까?
아니, 나 니 뜨거울 거야.
어, 뜨거워.
에, 여기 마의 장소라는. 어, 어디 가시나? 평지로 가시네.
여기 완전한 평지맵이야?
어, 거기서 만든 걸걸, 제작자님이.
그렇구나.
땅, 빵, 빵이야. 잠깐만. 따, 따, 잠깐만.
아싸. 다시, 다시 능력, 어, 어,
가지마.
어,
안녕.
어.
나 니 뒤에 있어.
잠깐만, 능력이 왜 안 써지지?
자, 선물이야.
어, 왜 땅 밑으로 숨었어? 잠깐만, 니, 니, 니 법, 투명 버프.
잠깐만. 뭐?
잠깐만, 니 투명 썼어?
아니, 안 썼는데?
투명 빨았어?
어디가? 잠깐만. 너 없어졌어.
내가 도망을 갔거든.
내 영어무빙, 나 영어무빙 쓰고 있어.
잠깐만.
야, 우리 여기서 싸우자.
아싸!
좋은 게 생각났어.
아싸!
우리 여기 지붕에서 싸우자.
아싸! 싸우자.
여기, 여기. 잠깐만.
싸우자, 이놈.
여기 딱 데스매치네.
친구야.
여기 데스매치 장소네. 딱 데스매치 장소네.
어디?
티피야 나한테. Ready set go 하면 싸운다.
어디야? 잠깐만. 너는,
아니, 내가 해줄게.
아, 능력 사라진다. 아, 능력 사라진, 네, 피 싸워.
티피 해도 돼?
어? 응.
네가 나한테 티피 오게 해도 돼?
잠깐만.
왔다. 어어어. 어, 자, 빨리 올라와, 올라와. 아, 니가, 니가 좀 반대편에서.
공중전할 걸. 아.
반대편, 반대편. 반대편. 오케이, 오케이. 쓰리, 투, 원 하면 싸우는 거야. 아, 잠깐!
야! 아하하하.
어, 죽었다.
야? 하하. 하하하. 다시 할래?
죽었다.
하하하하.
낙댐으로 죽었다.
이건 자연사니까 네 인벤 세이브 됐어?
아니, 괜찮아.
진짜? 괜찮아, 난 이템 안 먹었어.
다시 능력 뽑자. 이번엔 저기서 올라가서 싸우지 말자.
그래.
그래, 그럼 게임 멈출게. 나, 나 져서 그래.
그래.
자, 다시 하자. 음, 오케이, 왔고. 자, 다시 합시다.
그래, 다시 합시다.
너, 잠깐, 너 갑옷, 갑옷 벗어봐.
갑옷 벗고 하게?
아니, 아니, 벗고. 다시 뽑아야지.
아, 클리어?
어.
음.
나도 클리어했어.
아, 능력 진짜 좋아하는데. 아, 아깝다.
능력 뭐였어?
나? 아, 에, 아, 사실 나쁜 거였어.
그래. 나 핵펀치라고 빵 하는, 어. 그런 거야.
나는 그거였어. 이름은 본번데, 오류 걸렸나봐.
응.
본번데 그게 나와. 그, 철, 금괴로, 오른, 그, 철, 어, 금괴로 널 때리면 네가 독 걸리고,
어. 아, 좋네.
금괴로, 그, 금괴로 오른 클릭하면, 아무데나, 그러면 내가 각종 좋은 버프에 다.
어. 어. 오케이, 그럼 이 편 시작할게.